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0장 찬송입니다. 400장. 험한 시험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건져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요한계시록 11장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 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그때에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함께 읽습니다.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환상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 성전과 제단과 또 그 안에서 경배하는 사람들을 측량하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1절에 보시니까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여기서 이제 측량하라고 하는 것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성전을 측량하라, 그리고 제단을 측량하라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사람을 측량하라는 것은 사실은 좀 이해가 어렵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측량을 하는 경우는 이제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심판할 때 측량하라는 것이고요. 재어보고 모자라면 심판을 하겠다는 거죠. 또 하나는 보호하실 때에도 측량을 하라고 합니다. 심판의 의미로 쓰이기도 하고 또 완전히 또 다르기도 한데 보호의 의미입니다.
보호의 의미로 사용되는 경우는 어떤 특별한 영역을 지정을 하기 위해서 어디서 어디까지 요거 보호하라, 그런 측면에서 요렇게 요렇게 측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측량은 구별하여서 보호하기 위한 그런 측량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측량한다는 것이 이해가 잘 안 되지만 또 누구 사람들을 측량하라 그러면 그 사람들을 보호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보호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은 내가 이거 지켜줄게, 이 말은 완전하지 않다는 의미가 또 담겨 있겠죠. 완전하고 완벽하면 지킬 필요가 없을 텐데 아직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지키겠다는 그런 의미가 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1장 1절에서도 성전을 측량하라고 그랬고 또 제단과 또 경배하는 자들 측량하라고 그랬는데 오늘 11장에 나오는 성전도 있고요. 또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있는 21장에 나오는 성전도 있는데 이 두 가지 성전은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성전은 이제 영화롭게 되고 또 완전히 완성된 그림으로서의 성전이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성전은 아직까지 영화롭게 되지 못한 불완전한 하나님의 교회 백성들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도 보호를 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도 보호를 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측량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 성전이 완성될 때까지 또 성도들이 온전한 영화에 이를 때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는 것이 오늘 1절에 나온 말씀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2절 말씀을 보니까 측량을 하지 않는 곳이 나옵니다. 2절 말씀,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그랬습니다. 측량하지 말라는 말씀은 보호하지 않는 부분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측량하라는 것은 내가 보호하겠다는 거고, 이거 측량하지 말라는 것은 보호받지 못한 부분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성전의 일부분은 42달 동안 짓밟힌다, 고통을 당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말씀은 성도의 삶에는 두 가지가 동시에 존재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성도의 삶을 지켜주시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외부인들의 또 적대자들의 공격을 받아서 고통을 당하는 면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경험을 하듯이 성도들이 이 땅 살아갈 때 무조건 다 잘 될 것만 같지만 때로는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도무지 죽을 것만 같고 살 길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기적적으로 또 살아나기도 하고 하는 그 두 가지 요소가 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2절 말씀은 측량하지 않는 부분도 있다는 것은 성도가 당할 박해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고난, 이 박해는 42달 동안 지속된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이것이 중요합니다. 42달이라는 표현은 3년 반의 기간인데 또 1260일로 나오기도 하죠. 또 다니엘서에서는 한때, 두때, 반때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자, 성경 곳곳에 나오는 이 기간들은 어느 기간 동안 박해를 당할 거다, 고통을 당할 거다, 이 얘기는 이 고통이 영원토록 지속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정확한 숫자적으로 몇 년 그것을 의미하기보다, 물론 이제 그 정도 기간을 의미를 할 수도 있겠지만 다양하게 표현되는 것들을 보면 더 중요한 의미는 고통과 박해에는 시간적인 제한이 있다. 영원토록 고통당하는 것은 아니다. 끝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통당하는 성도들을 향해서 너 이거 한때, 두때, 반때만 지나면, 42달만 지나면, 1260일만 지나면 괜찮아질 거니까 인내하고 기다리라. 그런 메시지를 주시는 겁니다. 지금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42달, 한때, 두때, 반때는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 지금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교회 시대를 의미를 하기도 하는 겁니다. 이 기간 동안에 당하는 박해, 또 그리고 이제 더한 박해가 또 마지막 때에 또 어느 일부분 있을 수 있습니다만 우리가 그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도가 당하는 고통은 한시적인 것이다. 이것이 중요한 의미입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서는 교회와 성도가 이 42달 동안에 고난을 당할 것을 말씀을 하시면서 동시에 3절을 보십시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두 증인이 등장을 하고 1260일 동안 예언하겠다는 말씀을 합니다. 자, 교회가 박해를 당하는 42달과 이 두 증인이 증언을 하는, 예언을 하는 1260일은 같은 날입니다. 그러면 결론은 무슨 얘기냐면, 결론은 이런 얘기입니다. 교회가 또 성도가 고통을 당하고 있는 그 기간 동안에 이 두 증인이 예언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두 증인은 누구입니까? 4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그랬습니다. 두 증인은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라 그랬는데, 스가랴 4장 말씀을 참고를 해보면 두 감람나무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의미를 하고 또 신약적인 의미로는 성령의 임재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계시록 1장을 참고를 해보면 두 촛대는 교회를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증인이라고 하는 표현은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의 교회 공동체를 의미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증인이 예언하는 모습은 환난을 당하는 교회가 환난을 당하는 중에서도 예언을 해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하나님께서는 교회와 성도를 지켜주시기도 하지만 또 한시적으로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고통을 당하는 그 기간 중에서도 교회와 성도는 예언을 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해야 되는 사명을 가지고 그 사역을 감당을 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아니, 내가 고통당하는 중에 박해 중에 있는데 어떻게 내가 그 예언을 하고 또 증언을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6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권능을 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두 증인에게 권능을 주시는데 6절을 보니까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예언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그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성도와 교회가 환난의 시대에 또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감당하는 일입니다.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가 여러분 마지막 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종말의 때를 살고 있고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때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시면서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바라고 또 인내하시기를 바라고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시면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우리 한일교회를 위하여서 바른 신앙 고백과 실천적인 신앙의 반석 위에 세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속의 교회로 소금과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우리 예배당에 가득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게 하셔서 말씀을 통해 구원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코로나19 종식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카리스 프로젝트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고 은혜를 흘려보내는 우리 교회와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번 주일부터 시작되는 주일학교 여름 사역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말씀 가운데 거룩하고 또 성숙해 나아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유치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 협력하는 제주 꿈의 교회와 말씀의 숲교회, 인도의 윤병국 선교사님, 터키의 곽동신 선교사님, 구역 모임과 우리 교회의 재정 관리, 여러 가지 행정 사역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을 위해서 우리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